반짝 추위가 이어지면서 영하권 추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오늘 매우 따뜻한 옷차림으로 나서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출근길 기온 영하 육 도 안팎으로 어제만큼이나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나마 한낮 기온은 내내 영하권을 보였던 어제보단 사 도가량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영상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. 기온 자체도 낮지만 여기에 찬바람까지 불면서 체감 추위는 더 심하겠습니다. 한편 날이 추운 만큼 도로에 아직 눈이 얼어붙어 있습니다. 살얼음길이 예상되는 만큼 빙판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하늘 모습 보시면 옅은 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. 날은 점차 흐려지겠고요. 오늘 밤사이 전남 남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 또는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전남 지역에서도 심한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영광의 현재 기온 무려 영하 팔 도까지 곤두박질했습니다. 한낮 기온 간신히 영상권에 머물겠습니다. 무안과 영암의 낮 기온 일 도에 그치겠습니다. 순천의 현재 기온도 영하 육 도 안팎 보이고 있는 가운데 한낮 기온 사 도에 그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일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추위 상황이 나아지겠지만 모레부터는 더 심한 추위가 예상됩니다. 내내 영하권에 머물겠고요. 눈 소식도 들어있습니다. 심한 추위와 눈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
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.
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